전혀 지금 운전할 계획 정
와. 안녕하세요. 저는 하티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요.
<laughs> 진우, 진우.
진우예요. 그리고 오늘 어, 네.
저희는 진우와 해티.
오늘은 저는 치, 치, 치안, 치안대
네? 지, 청와대.
청와대에 있어요.
그리, 그리고 경복궁에 갈 거예요.
네, 그리고 경복, 경복궁에 갈 거예요.
<laughs> 우리 뭐 타고 가요?
오토매틱 버스, 자율차, 자율차 다 안, 안 타봤어요.
자율차. 자율주행 버스. 진짜?
네.
한 번도 안 타봤어? 근데 이거 버스가 기사님도 앉아만 계시고 운전을 우리가 해. 아니, 운전을 버스가 혼자 해.
기사님 안 타요?
아니, 기사님 있으셔. 근데 앉아만 계셔. 진짜야. 근데 더 좋은 거는 지금 출구랑 완전 가까워, 버스 정류장이. 그래서 엄청 편리해.
진짜로? Oh my God. Really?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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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해티 너무 귀여운데? 그리고 전국에 이게 이십사 곳 정도가 지금 시범 운행 중이래. 근데 오늘 우리는 이십사 곳 중에서 청와대랑 경복궁 일대를 이렇게 관광해 볼 거야, 해티.
근데, 네.
준비됐나요? 갑시다.
준비했어요.
<laughs>
준비할 거예요.
그리고 이거 버스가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는 점심시간이라 안 타는데 보통은 아침 아홉 시 반부터 다섯 시까지 연대.
아, 네. 네. 어, 네. Lunch is very important.
맞아. 근데 정류장 진짜 가깝다, 그치?
네.
횡단보도 바로 건너면 있네.
싱싱해요. 싱싱해요.
싱싱해요?
싱싱해요.
아니, 신기해요.
싱,
신...
싱싱 뭐예요?
와, 근데 그냥 버스 정류장처럼 생겼는데?
어? Bus stop here.
어. 우리 오늘 어디 어디가?
그래, 고궁, 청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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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와대 갈 거예요.
어, 청와대. 버스 언제 오는 거야?
십오 분마다 버스 와요.
십오 분마다?
버스 올 거예요.
어, 맞네. 어떻게 알았어?
똑똑해요.
어떻게 어디서 봤어?
저는 너무 똑똑해요. 버스 지금 가요. 와요.
어, 타자. 해티 두 명이요 해주세요.
네. 두 명이에요.
두 명이요?
네.
예, 됐습니다.
오, 공차예요.
오, 공짜야.
예, 공짜예요.
오.
요금 안 나가요. 예. 자율주행 버스예요. 그래서 기사님이 앉아 계신 거는 국토부에서 정한 법규에 따라서 반드시 사람이 앉아 있어야 돼서 앉아 계신 건데 실제로 운행을 하지 않으세요. 순간부터는 이제 사람이 전혀 개입 없이 버스가 스스로 컴퓨터가 제어해서 운행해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자율주행 버스라 차량 곳곳에 붙어있는 센서로 운영되는데 청와대 주변 이 점 육 킬로미터 구간 다섯 개 정류소에서 자유롭게 승하차가 가능하대.
와, 진짜요?
해티, 이거 신기하지 않아? 이거 혼자 움직이는 거야.
네, 이거 and the driving is really smooth too.
음.
Oh, we're slowing down, we're slowing down.
음. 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That's super cool. We're stopping.
음.
청와대입니다.
어, 벌써 다 왔네? 내려야 된다. 가자.
지금?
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That was super cool.
<laughs>
It did drive on its own. There was no driver. I mean, there was a driver. I think just for safety, but he was like this. <laughs> 진우, 한국어 이름이 뭐예요?
응?
섬? 섬?
산.
산, 예쁜 산이에요.
어, 예쁘지? 뒤에 산도 되게 예쁘게 돼 있어.
너무 커요.
이게 그 청와대가 예전에 대통령분들 다 머물던 곳이잖아. 풍수지리적으로 다 좋은 데를 선점한 거였어.
이거 natural beauty 맞나요?
청와대 여기 진짜 처음 와보지?
네네네네.
와, 대박이다.
진짜 파란색이에요.
그치, 청와대니까.
파란색? 맞아요?
어, 맞아. Blue House니까 청와대지.
한국 culture 너무 interesting.
음.
And I feel excited to be able to get in and see parts of Korea and your country.
Get in. Especially I've never been to inside either. Let's get in.
It's really informative for me to see how your country works as well.
들어가 보자.
네. Oh, look. 청와대.
어, 맞아.
청인.
와.
한국 꽃가 뭐예요?
아, 무궁화.
무궁, 무궁화?
어, 무궁화.
뭐,
맞아, 맞아. 와, 진짜 예쁘다.
와, 전기 아름다워요.
그치? 와, 거의 샹들리에다.
집에 할 수 있어요?
안 돼. 안 돼, 비싸요.
왜요?
우리 이거 못 사.
집무실, Presidential Office.
<laughs> 영어 발음 주세요.
Presidential Office.
오, 한국어 발음 주세요.
대통령 집무실.
와, 대박이다.
Is this where you work?
응, 맞아, 맞아.
In this room?
어?
관저.
우리 관저 가요?
Presidential Residence.
한국어 주세요?
관저.
영어 주세요?
Presidential Residence. 여기 관저예요.
관저.
관저예요.
완전 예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eautiful.
예쁘지?
아름다워요. 와, honestly. 아, 안녕하세요.
어? 근데 이거 햇빛 있으니까 더 예쁘다, 해티.
<laughs> 나무 너무 예뻐요.
어땠어? 응? 나무 너무 예쁘다고?
네, 이거 falling leaves. 아름다워요. 이거 저는 여기에요.
응?
반이에요.
아, 왜? 무슨 팬, 팬 계셔?
네.
알아보셨어?
네.
<clears throat> It's okay.
<clears throat>
어, 네? 어, <laughs> 안녕하세요. 어, 네네네네. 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It's a video.
Oh, I thought we were taking a picture.
<laughs> 감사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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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땠어요, 해티?
여기 사람 많이 너무 친절해요.
친절해요. 그리고 여기 청와대 어땠어요?
친절해요. 어, 아름다워요. 너무 커요.
아, 그리고 우리 이제 또 자율주행 차 타고 경복궁 갈 거예요.
네. 네, 이거 한복 입- 입을 거예요.
어, 한복 입고? 한복 고르세요, 해티. 이거?
오,
오, 빨간색 예쁘다. 아, 해티 이거 queen이래, queen.
어, 네, 네. 감사합니다. I'm a queen. Not at a hanbok place before.
오, 누구세요?
해티예요.
오.
반가워.
<laughs>
저는 와, 저는 키가 너무 커요. 음. Oh my god. 경복궁 갈 거예요.
경복궁 갈 거예요?
네.
버스 기다리고 있어. 빨리 버스 타고 경복궁 갑시다. 데이트, 데이트, 데이트.
대용량이에요.
두 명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중요한 걸 못 보여드렸어요. 기사님 손을 바짝 들고 다니고.
음, 신기해요. 그리고 저는 이거 버스 기사님, 기사님 드라이버 발이 없어요.
음, 기사님.
발이 있어요. 하지만 솔로 없어요.
손을, 손을 들고 있어요. <laughs>
저는 와, 어떻게 어떻게
네. 전혀 지금 운전을 개입하고 계시지 않는 거예요. 네.
질문했어요. 이 버스 몇 개예요?
아, 몇 대 갖고 있냐고요? 저희 회사가 세 대를 보유하고 있고요. 현재 이 노선에서는 두 대가 운영 중입니다.
아, 외국인 탈 수 있어요?
하나는 예비 차량. 네, 많이 타십니다. 실질적으로. 북촌 한옥마을을 가기 위해서 네이버나 지도를 검색하면 이 버스 노선이 떠요.
아,
그래서
이쁜 이쁜 카페 많나요?
그니까.
이거 버스 너무 좋아요.
그니까. 주변에 갈 데가 되게 많다.
네.
궁에 도착했습니다.
좋아요.
근데 여기 되게 오랜만이다, 그치?
경복궁 지금 세 번, 세 번? 오늘 저녁 데이트 날이에요.
데이트 날이에요? 근데 한복 진짜 예쁜 것 같아, 해티. 오, 너무 예쁘다.
이거 아마 영국에서 Changing of the Guards 그, 그 이거 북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비슷해.
어. I love you.
I love you. <laughs> Where going? K-drama.
<laughs> Having a nice time with Ginny.
<laughs>
I never got my hair done with hanbok before.
한복 데이트.
So I never even wore one of these before. I'm feeling like, look at we're matching. I'm feeling all cute and free, and I'm having a lovely cultural experience today with my egg.
오, cutie girl. X. Oh, thank you.
<laughs> Mm. I like coming here because it's really peaceful.
오늘 저희가 돌아본 경복궁 청와대 시범운행지구 이외에도 전국 총 이십사 곳의 시범운행지구가 지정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근처 시범운행지구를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진우와 해티였습니다. 아, 어이야.